십이월 이십오일. 내 사랑하는 자야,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. 그들이 길에서 기진할까 하여 굶겨 보내지 못하겠노라. 내 사랑하는 주님, 무리를 불쌍히 여기사 친히 먹여주신 그 사랑과 은혜를 사모합니다. 이 땅에서 하늘의 양식을 먹는 자마다 주의 생기로 살아나고 구원의 길을 향하여 달려나갈 것입니다. 주님, 저를 불쌍히 여기사 그 양식을 제게도 먹여주소서. 천국을 향하여 나아가는 여정 가운데 기진하여 쓰러지지 않도록 긍휼히 여겨주소서. 이 땅에 오사 친히 생명의 양식이 되어주신 주님을 높이며 그 앞에 나아가 엎드려 절합니다. 마태복음 십오 장 삼십이 절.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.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매 먹을 것이 없도다. 길에서 기진할까 하여 굶겨 보내지 못하겠노라. 아멘.